액티브 트랙 모드에서는 Trace 모드, 즉 추적 모드와 Parallel 모드, 다시 말해 평행 추적 모드가 있습니다.
Take off.
피사체 박스 안에 피사체의 형태 구분이 될 정도 고도는 이십에서 삼십 미터 안쪽이면 안전하게 추적이 됩니다. 그것도 주변 환경에 따라 안 먹을 때가 있는데 주변에 지정한 피사체랑 비슷한 움직임이 많을 때 잘 안되고, 즉 인파가 몰린 곳, 피사체와 주변 사물의 색깔이 비슷할 때도 가끔 놓칩니다. 초록색 옷을 입었는데 주변에 나무가 많은 경우 너무 급격한 움직임은 잘 잡지 못합니다. 평행 모드에서는 장애물 회피 기능이 없어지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Take off.
Spotlight 기능은 드론 위치는 고정되고 카메라 방향만 피사체를 따라다니며 촬영하는 기능이다.
Take off.
이 기능은 범위가 좁은 공간에서 드론을 안전한 위치에 hovering 시키고 내 모습을 촬영하기 좋은 기능이다. Spotlight 모드로 짐벌을 자동화해 놓고 기체는 직접 조종이 가능합니다. Spotlight 모드는 짐벌이 추적할 대상을 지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피사체를 추적한다고 하니 언뜻 액티브 트랙과 비슷하게 들리는데요. 두 기능의 차이점은 액티브 트랙의 경우 기체가 피사체를 쫓는 반면 Spotlight는 짐벌이 피사체를 쫓는 기능입니다.
피오아이는 관심 지정 서클 비행으로서 촬영용 멀티콥터에서 많이 사용하는 비행으로 촬영 대상을 중심으로 원을 그리며 비행하는 기술입니다.
Take off.
모드에서는 장애물 회피 기능이 없어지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피오아이는 기체의 정면을 촬영 대상으로 향하게 하고 기체는 옆으로 비행하면서 원을 그리는 비행입니다. 지피에스 등의 센서로 제어되는 자동 비행 기능을 가진 멀티콥터는 대부분 자동 Poi 비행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왈도가 경험하고 느낀 것을 진솔하게 고하는 고아다티비입니다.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